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음, 그, <clears throat> 오늘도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. 젤리 탱글 액괴 만들게요. 음, 비지엠 킬게요. 목소리가 들려드릴게요. 이 정도만 킬게요. 준비물이 섞을 통과 섞을 것, 그 다음에 젤리 괴물, 그 아니면은 그 탱글 젤리 괴물인가? 그것도 되고, 아이클레이, 클레이는 다 될 거예요. 천, 천, 천점 빼고. 그리고 물풀, 천점은 천사 점수입니다. 물풀. 네, 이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 우선은, 아, 물, 물이 필요합니다. 물을 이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젤리 괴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잘 그거 녹여주세요. 음, 그럼 녹여주고 올게요. 음, 음, 네, 이렇게 녹여줬는데 이게 조금 이렇게 남았어요. 젤리 괴물이. 네, 이 정도 한 다음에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근데 완전히 녹여주셔야 돼요. 그리고 저는 아이클레이가 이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거 다 넣을게요. 생각보다 조금, 조금이죠. 이 정도 녹여주고 올게요. 이렇게 잘 녹였는데요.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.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은 삼분의 일만큼, 항상 삼분의 일만큼.
잘 섞어줍니다. 어? 그럼 이렇게 뭉치기 시작하죠. 뭐, 아, 비지엠 계속 틀게요. 어? 없어졌어, 비지엠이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이거 이제 좀, 좀 흐르는 점토가 됐어요. 완, 완전 흐르는 점토가 됐고요. 일단 소다만 더 넣으면 되는데 소다가 지금 없거든요. 다 썼는지 모르겠는데 없어요. 슝, 슝. 잘 갖고 놀면 되겠죠? 부어줄게요. 어? 너무 잘 흘러요. 이게 물액기, 물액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저는 솔직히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 왜 이래? 물액기가 싫거든요. 저는 그냥 물액기가 싫어요. 근데 물액기가 됐어요. 이거 너무 잘 흐르고 막 손에도 이렇게 점토, 점토 같지가 않아가지고 좀 싫은데 이럴 경우에는 아이클레이가 없잖아요. 저는. 우와토! 그 사랑은 한 사랑보다 깊어 미쳤다고 하겠지. 오늘부터 우리는 아 진짜 와, 아 진짜. 잠시만요. 어, 어, 네, 젤리 괴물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이클레이 있으신 분은 아이클레이 넣어주셔도 되는데 그러면 좀 끈적끈적하겠죠? 근데 젤리 괴물은 좀 끈적끈적하고 잘 늘어남이 없으니까 음, 더 넣어줄게요. 이 정도. 그리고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완성해서 이렇게 꺼내줬어요. 완전 점토같이 됐죠? 근데 점토 같은 게 싫다면은 젤리 괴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시던가 아니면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시던가 해주시면 될 거예요. 근데 방금 만들었는데 진짜 손에도 안 묻어요. 잘 되고 잘 흘러내리네요. 근데 젤리 괴물을 넣어서 좀 덜, 덜 흘러내리긴 하네요. 네. 그리고 얘 여기 뜬, 뜬. 어, 잠깐만. 이렇게 이렇게 컴퓨터 다 보이나? 컴퓨터 조금 더 보이나? 응, 됐고. 아, 저 컴퓨터로 마크가 있어요. 그 정, 정식판 아닌데 일, 음, 말하지 않을게요. 일 점 오 점인가? 있어요. 잠깐만요. 그리고 그 이거 뭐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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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 색깔 이게 이제 총 여기 샴푸 윤기 나죠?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샴푸 느낌 나죠? 그쵸? 그쵸? 어, 이거 아오니 이거 종이 좀비 같아. 어, 어 진짜 이거 다 항상 샴푸 느낌 나. 오, 안돼 안돼. 에이, 오케이 오케이. 누가 오셨나봐요. 잠시만요. 아빠가 왔어요. 삼 분 있다 나간다고 했어요.
손에도 안 묻고. 이거 방금 전 동영상에서 했, 그거 설명드렸잖아요. 근데 너무 좋아요. 아, 이거 진짜 좋아요. 저 이 개인적으로 보라색이랑 노란 색깔 다 좋아하는데 노란색을 가장 좋아합니다. 아, 하늘색도 좋아해요. 아, 이거 이 액괴들을 좀 꼭 간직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 액괴 원래 자, 젤리괴물 액괴인데요. 갑자기 아이클레이 액괴가 됐고요. 그러다가 <laughs> 갑자기 반짝이 액괴가 됐어요. 그러니까 그냥 내, 내버려 주시면 됩니다. 이거, 이거 이제 좀, 좀 밖에다 냅둬가지고 아까보단 괜찮을 거예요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음, 그럼 이만